안녕하세요, 이엔농부입니다. 요 며칠 사이에 낮 기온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쯤 마늘에 덮인 부직포는 모두 벗겨 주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도 이 주 전에 부직포를 벗겼습니다. 오늘은 삼월달 마늘 관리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삼월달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제초 작업, 물주기, 비료주기, 병해충 방제에 대해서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삼월달 마늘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마늘의 굵기가 결정됩니다. 부직포를 벗기면 제일 먼저 해줘야 할 작업이 제초 작업입니다. 잡초가 있으면 마늘 생육에 지장을 주고 마늘이 잡초와의 경쟁에서 살아남기 힘들기 때문에 반드시 해주어야 할 작업입니다. 잡초가 있으면 마늘이 비분 경쟁에서도 밀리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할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은 비료주기인데요. 겨울 동안 마늘은 잎은 키우지 않고 뿌리만 키웁니다. 비닐을 약간만 걷어보시면 뿌리가 하얗게 많이 나온 걸 볼 수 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잎을 키워야 하는 시기입니다. 마늘은 유황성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유황성분이 포함된 비료를 살포하는 게 좋습니다. 엔케이 비료만 주지 마시고 어, 유황칼슘이나 유황마그네슘을 같이 살포하는 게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제부터 추비는 두세 번 정도 더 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한 사월 초순까지는 추비를 계속 해야 합니다. 어, 비료 성분 중에 유황은 양념 작물들의 고유의 맛을 강하게 해줍니다. 어, 감칠맛이 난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또 칼슘은 어, 비료를 주면은 마늘이 갑자기 이렇게 쑥 자라죠. 그 쑥 자라면 세포가 단단해지지가 않습니다. 칼슘을 주면은 세포를 단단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마그네슘은 어, 광합성 작용을 돕기 때문에 같이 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료를 주었으면 이제 물을 흠뻑 주어야 합니다. 겨울 동안 목 말랐을 마늘에게 충분할 정도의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고랑에 물을 가두어 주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되고요. 어, 관수를 하고 계신다면 흙골에 물이 고이도록 주는 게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비료를 주고 난 이후에는 관수를 하여 비료의 성분을 빨리 흡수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방제를 해야 되는데요. 어, 지금 하는 방제는 예방방제입니다. 마늘뿐만 아니고 거의 모든 작물에 해당되는 사항인데요. 방제는 예방방제가 답입니다. 병충해가 오고 난 뒤에 방제를 하는 것보다는 예방방제를 하는 게 작물도 병이 덜 옵니다.
작물도 병이 오고 나면은 생육이 굉장히 더디어지는데요. 그러니까 예방 방제를 해서 병해충 없이 키우면 방제의 횟수도 줄일 수 있고 생육도 빨라지고, 생육이 빨라지는 만큼 마늘의 통도 굵어집니다. 그리고 마늘의 병충해로 가장 심각한 것이 고자리 파리인데요. 고자리는 한번 오면은 잡기가 사실 굉장히 힘이 듭니다. 고자리는 일반 잎에 뿌리는 약재로 살포를 해도 고자리는 잘 죽지 않습니다. 고자리를 잡으려고 하면은 어, 관주용으로 나온 약재나 아니면 토양 살충제를 뿌리는 게 그나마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제 밭의 마늘 품종은 홍산 마늘입니다. 지금 보이는 제 마늘 상태가 이 정도로 굵습니다. 라이트와 비교했을 때도 라이트보다도 더 굵은 마늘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농사를 이렇게 잘 짓는다기보다는 마늘의 품종이 제 땅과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 계속 성장을 하면은 유월 수확 때는 마늘 대궁이가 아무래도 박카스병보다는 더 커질 것 같습니다. 홍산 마늘이 국내에서 육종된 마늘이라고 하던데 우리나라 생육 환경에 아주 적합한 것 같습니다. 홍산 마늘이 다른 마늘에 비해서 장점이 아주 많은데요. 어, 단점도 있습니다. 생육기간이 아주 길고 어, 노균병에 약합니다. 방제 시기를 놓치면 바로 노균병이 침입을 하는데요. 홍산 마늘을 심었다면 특히 노균병 방제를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노균병은 방제만 하면 바로 잡을 수 있으니까 방제 시기를 만에 하나 놓쳤다 하더라도 노균병이 보이면 바로 방제를 하는 게 좋습니다. 노균병 방제는 수확하기 전까지 한 세 번 정도 꾸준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삼월달 마늘밭에 반드시 해줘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원래 제가 마늘을 다섯 가지 방법으로 심었습니다. 씨마늘로도 심고 종구를 생산해서 또 종구로도 심었고요. 주화를 비닐 한 구멍에 하나씩 넣어서 주화 하나가 나중에 씨마늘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알이 굵어지는지, 그리고 비닐 구멍에 열 개 정도의 주화를 넣기도 하고 비닐을 씌우지 않고 그냥 줄뿌림으로도 이렇게 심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이엔농부였습니다.